안녕하세요. 어울림교회 목사입니다. 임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걱정이 많은 당신에게 성령이 임하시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부제목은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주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셔서 여러분이 변화되며 예수님을 만나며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며 하늘을 우러러볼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한국 사회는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빠르게 경제가 성장한 만큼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입니까? 개인주의의 번창입니다. 개인주의. 그러니까 공동체주의보다는 개인주의가 굉장히 번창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21년 기준으로, 그러니까 2년 전, 1년 전 기준이죠. 1인 가구 비율이 33.4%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 중에 가구 중에 세 가구가 있으면 한 가구는 1인이 산다라는 겁니다. 뭐 노인, 독거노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중장년층도 1인 가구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청년층은 1인 가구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인 가구 수만 716만 명입니다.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독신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까? 아니면 결혼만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미기를 원하시지만 독신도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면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고린도서 7장 7절에 보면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갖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다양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혼해도 되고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미국의 복음주의 목사 존 파이더 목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적절하게 지적한 대로 신앙 안에서 결혼과 독신 모두 선택의 영역에 속하며 각각 상태에서 어떻게 온전한 신앙 삶을 영위할 것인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독신주의다 뭐 이렇게 결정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독신으로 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신앙 때문에 나는 독신으로 살 거야 뭐 이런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나 결혼도 나쁘지 않고 독신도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본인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본인의 인생의 목표와 하나님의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토대로 해서 나의 삶을 이렇게 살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앙을 좀 더 발전해 갈 수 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독신으로 살다가 독신이니까 좀 더 자유로운 겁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연차를 내서 단기 선교로 아프리카를 갔는데 아프리카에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선교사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결혼을 약속하기도 하고 어떤 일로 인해서 결혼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바라보는 시각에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 한국 교회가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교회가 지향해야 되는 건 뭡니까? 지향, 나아가다라는 겁니다. 한국 교회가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목표가 뭡니까? 1인 가구들을 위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1인 가구가 왜 신경을 써야 되냐면 교회는 뭘 중요시합니까? 공동체를 중요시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어떡합니까? 1인 가구 사시는 독거 노인분들이 우리 그 1인 가구 고독사 같은 것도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일본이 최고긴 하지만 고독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뭡니까? 자꾸 살펴봐야 됩니다. 주일에 안 나오셨네? 그러면 교육자들이 가서 살펴보거나 아니면 팀장들이 가서 살펴보거나 조직의 리더가 되는 사람들이 어떡합니까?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이웃이 뭐하고 있는지, 미디어로 예배를 드렸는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왔을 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신앙생활에 의문이 없는지 이런 걸 서로 나눌 때 뭡니까? 공동체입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여유가 있으면 김치도 나눠주고 음식도 나눠주고 그 다음에 뭐 공부를 좀 더 잘하는 머리가 있으면 공부를 가르쳐 주길 수도 있는 거고요. 지식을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 공동체라는 그 자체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얘기하고 있지만 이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선 서로 배려와 관심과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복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인 가구가 늘어나면 우리는 뭐하고 있다? 1인 가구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교회의 역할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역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역할입니다. 이 사람이 교회에 안 나오더라도 복음을 먼저 전하기 전에 뭐합니까? 그 사람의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는 거예요. 혼자 있다 보니까 뭐 노인분이라서 형광등을 갈기 힘들다든지 올겨울 난방이 너무나 걱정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뭐 닥쳐와야지만 문제가 발생하긴 합니다. 뭐 올겨울이 너무 추울 거야. 유럽도 어떻습니까? 유럽도 러시아가 지하자원을 무기로 할 거야. 천연가스를 무기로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혹독한 겨울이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유럽의 날씨가 어떻습니까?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따뜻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름 날씨입니다. 유럽이 여름 날씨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해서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구 온난화에서 여름 날씨다 보니까 난방 걱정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러시아는 굉장히 골치가 아프겠죠. 이 자원을 무기하고 날씨를 무기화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역효과가 난 겁니다. 역효과가 나고 유럽은 굉장히 따뜻한데 지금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은 굉장히 날씨가 춥지 않습니까? 거의 뭐 북극 한파가 막 밀어붙여서 막 눈 속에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면서 선진국인데 날씨로 인해서 무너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공동체를 배려해주고 그 다음에 그 공동체가 나갈 바를 좀 알아두는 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봅시다. 사도행전 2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1절에서 14절 뭐 이렇게 볼 텐데 중요한 것만 좀 뽑아서 보겠습니다. 가장 핵심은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오순절이 되어서 그들은 모두 한 곳에 모였습니다. 뭐 오순절은 여러분 뭡니까? 유대인의 명절이기도 하지만 오순절은 또 뭡니까? 기독교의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뭡니까? 성령이 오신 날입니다. 성령이 강림하신 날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느낄 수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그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나가신 이후에 겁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우리를 사람들이 핍박하려고 해. 걱정이 너무 많은 겁니다. 우리가 언제 죽을지도 몰라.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살지? 하면서 굉장히 걱정이 많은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살다 보면 걱정이 많지 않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 그 다음 뭡니까? 회사에서의 경쟁 문제. 이런 걸로 걱정이 너무나 많습니다. 꼭 거기다 또 이런 걱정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내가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같은데 회사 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어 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회사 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까? 환경이 그렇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의지의 문제입니다. 회사 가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베품을 베풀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왜 거짓말을 통해서 아니면 남을 밀어내서라도, 그러니까 능력으로 밀어내는 게 아니죠. 악한 행동이나 거짓말이나 아니면 모함을 통해서 남을 밀어내야지 산다는 이런 방식, 이런 방식으로만 살아야지만 잘 산다는 방식, 그 개념이 아직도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걸 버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손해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생각지도 못한 일을 만들어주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엉뚱한 꿈을 꾸지 않습니까? 아, 지금 너무나 돈이 없는데 하나님이 혹시 모르시지, 이번에 뭐 할 거야? 이번에 로또에 당첨될 거야. 내일 시험인데 오늘 로라도 기도만 열심히 하면, 내가 오늘 기도만 열심히 하면 내일 시험 잘 볼 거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내일 시험인데 오늘 뭐 해야 됩니까? 공부해야죠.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하고 마무리를 뭘로 해야 됩니까? 기도로 하는 겁니다. 행동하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모든 여건이 하나님이 나에게 도와주지 못하는 이 환경과 여건이 모두 다 감당이 안 되는 이런 건 뭡니까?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오기를 기도해야죠. 38년 된 병자처럼 예수님을 만날 거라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오순절에 이 제자들이, 겁에 먹은 제자들이, 많은 걱정이 많은 제자들이 성령님을 만날 거란 생각을 어떻게 했습니까? 근데 모였는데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에 부는 듯한, 바람이 분 게 아닙니다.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소리가 난 겁니다. 막 쉥 같은 막 소리가 난 겁니다. 바람이 분 게 아니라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에 가득 채웠다. 이 느낌이 가득 채운 겁니다. 소리가 쉥쉥 부는 소리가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머리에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왔습니다. 뭐가 임하셨습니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성령의 충만이 되어 성령이 시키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방언으로 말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 두 가지입니다. 아무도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 아무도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 이게 첫 번째 방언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하나님과의 뭡니까? 비밀스러운 기도를 할 때 할 수 있는 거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우리 짧은 영상에도 제가 올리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보통 한국 교회에서도 많이 일어납니다. 이걸 뭐 자랑하듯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기독교에서 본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 여기에서 나타난 방언은 뭡니까? 언어가 언어적 방언입니다. 각 나라의 언어로 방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각 나라의 언어로 방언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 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방언입니다. 즉 외국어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의 외국어만 한 것이 아니라 나는 한국어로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한국어로 얘기하고 있는데 인도 사람은 인도말로 들리고, 그 다음에 프랑스 사람은 프랑스어로 들리고, 에스파니아 사람들은 에스파니아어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라틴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라틴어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각 나라의 언어로 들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요엘서 얘기를 듭니다. 요엘서 얘기를 들면서 요엘 2장 28절의 예를 듭니다. 그런 다음에 성령이 임하신 다음에 내 모든 사람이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 딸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라는 겁니다. 너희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성령이 임하시면 어떡합니까? 예언도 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은 꿈을 꾸고 꿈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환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예언을 할 수 있고 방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하시면 각 나라 언어로 복음이 전파되고 어떡합니까? 모든 문제가, 그렇게 많은 문제들이 갑자기 머릿속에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공동체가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건 뭡니까? 성령입니다. 우리 2장 43절에 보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기사와 표적이 나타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기사와 표적입니다. 이 표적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표적입니다. 여러분의 이익을 위한 표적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 알고 있습니다. 뭡니까? 이 표적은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 여기 있어. 내가 창조주야라고 사람들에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표적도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야. 내가 바로 어린 양이야. 내가 희생양이 될 거야. 라는 걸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걸 보고서 아, 이런 보고서 나에게 이익이 되는 표적들이 나타나겠지 뭐 이러면서 기도하는 것보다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보면 죽지 않습니까? 구약성경에 나와 있듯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이것도 거의 거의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나 살아있어 라고 하나님 능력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표적들이지만 그런 표적들이 나타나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서로 어떻게 합니까? 나눠줍니다. 아까 내가 1인 가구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1인 가구, 독거노인들, 젊은이들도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중장년층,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뭡니까? 배려와 나눔, 관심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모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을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찬양합니다. 온 백성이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복음이 확대되고 예언을 하며 방언을 하며 뭐하고 있습니까? 꿈을 꾸고 환상을 봅니다. 표적과 이적이 나타납니다. 믿는 사람마다 보니까 서로 나눠주고 배려해줍니다.
공동체가 유지되고 이 공동체를 통해서 뭐 합니까? 교회가 세워주는 겁니다. 교회가 건물이 교회가 아닙니다. 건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교회 건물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영혼이 죽어가고 있다면, 이 영혼이 죽어갔다면, 예수를 잃어버리고 있다면, 권력을 의지하고 있다면, 돈을 의지하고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이 나타나야 됩니다. 공동체 안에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조직은 필요하지만 계급과 권위를 위한 조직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는 이걸로 지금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무너지고 있습니다. 조직과 권력, 돈에 얽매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이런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교회 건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어울림교회도 뭡니까? 이렇게 하고 있죠. 아직 너무나 작은 교회지 않습니까? 구독자도 거의 없고 굉장히 작은 교회입니다. 그냥 가끔 지나가는 사람이 설교 듣는 정도의 그런 아주 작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구독을 하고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구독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계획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영화관을 빌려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커피숍을 빌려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뭐 그런 날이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2장 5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루살렘의 경건한 유대 사람들이 각국에 와서 살고 있는데 아까 얘기하지 않습니까? 방언으로 얘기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있고 있냐면 9절에 보니까 바대 사람, 메대 사람, 엘람 사람, 메소포타미아 사람, 유대 사람, 갑바도기니아 사람, 본도와 아시아와 그 다음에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이집트와 구레네, 그 다음에 리비아 여러 지역에 있는 사람과 또 나그네로 머물고 있는 로마 사람과 가장 강력한 국가 중에 로마, 그리고 그 로마에 속해 있는 각 지방의 속국들, 그 사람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유대 사람과 유대인에 개종한 사람과 크레타 사람까지, 그 에게해가 그 지중해 연안에 그 예루살렘과 유대 이 지중해 연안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지중해가 바로 뭡니까? 있는 섬이 크레타 섬입니다. 크레타 문명, 막 그리스 신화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크레타에 있는 국가들과 그 다음에 뭐 다른 국가들과 막 싸우기도 하고 막 이런 건데 이 크레타 섬이 그 크레타 섬입니다. 사람과 아라비아 사람, 사우디아라비아 반도까지 모든 사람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자기의 언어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합니까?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벨탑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에게 약속을 했는데 홍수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어요. 무지개까지 보여줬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홍수를 위해서 우리가 바벨탑을 쌓자 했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언어를 흐트러 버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걸 다시 하나님이 모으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AI의 발달로 인해서, 그 다음에 언어 교육의 발달로 인해서, 영어 교육의 발달로 인해서 웬만한 사람들이 영어도 하고 세계 각국 사람들이 영어로 얘기하면 듣는 정도입니다. 거기다가 또 말이 안 통하면 뭐 하려고 하면 됩니까? 우리 스마트폰에 나와 있는 언어로 대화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역사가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더 복음 전하기에 좋은 여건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쓸 걸 채워줍니다. 교회 공동체가 나눠주고 또 좀 더 있는 사람들이 나눠주고 좀 더 없는 사람들이 그걸 받아서 어떡합니까? 감사하게 쓰고 또 본인이 잘 되면 어떡합니까? 나눠주는 공동체, 굉장히 좋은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걱정을 누구한테 내려놓으셔야 됩니까? 하나님한테 내려놓으십시오. 성령을 구하십시오. 성령이 임하시면 여러분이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걱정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질병이 떠나갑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의 걱정과 악령들이 떠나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새로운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이 각 사람에 임할 수 있습니다. 예배대 교회당에 나오지 않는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그 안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기억해낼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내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의 아들, 딸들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변화됩니다. 성령이 모이는 곳이 진정한 공동체이고 교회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영이 함께 하셔서 주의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악한 영들이 있습니까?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게 하시고 아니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위해 식탁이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먹고 이고 입고 자는데 채워주시옵소서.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주의 성령 안에서 주의 말씀 안에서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어울림교회 말씀창고 임목사였습니다.